안녕하세요. 사연 채널 구독자님들. 저도 평소 채널 구독을 하고 사연을 전해들으며 마음을 달래거나 위로받던 평범한 구독자 중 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제 사연을 적어보내게 되는 날이 찾아오니 많은 생각이 드네요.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저의 시집살이가 여러분들께 한 줌의 즐거움이라도 되길 바랍니다. 저는 40대 후반의 여자예요. 늦은 나이도 아니지만 이른 나이도 아니고 결혼 생활을 벌써 15년 차에 접어들면서 결혼 생활에 대해서도 알만큼은 안다고 생각하는 편이었습니다. 제가 결혼하고 지금까지 아이를 둘 낳았는데요. 정말 열심히 살았다고 자부하는 것이 지금껏 한 번을 쉬어본 적이 없어요. 아이를 낳고 나서도 바로 몸을 풀고 출근을 했었고 첫째 말고 둘째를 낳았을 때에도 다를 건 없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궁상맞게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하는 일과 벌어들이는 수입에 비해서 사는 건 참 힘들게도 살았네요. 왜냐면 저희 어머님이 저 쉬는 꼴을 두고 보지 못하셨거든요. 제가 결혼하면서도 시어머니께 들은 유일한 칭찬이 바로 밖에서 일하는 여자라는 것이었습니다. 밖에서 일을 하며 맞벌이로 돈을 벌어온다는 것에 대해서 어머님은 크게 만족을 하셨어요. 정작 본인도 밖에서 일을 해본 적이 없는 분이셨는데 며느리만큼은 돈 버는 사람으로 드리고 싶었다고 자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희 남편이 혼자 고생해서 집에 돈을 가져다 바치는 꼴은 두고 못 본다면서 말입니다. 시어머니랑 시아버지는 꽤나 검소하게 사는 분들이셨습니다. 태생이 검소해서가 아니라 가진 돈이 없어서 검소하게 살 수밖에 없으셨던 거죠. 열악한 환경에서 힘들게 키운 아들인데 그런 아들이 장가를 가서 마누라한테 돈을 퍼다 주는 꼴은 두고 볼 수 없다며 꼭 일을 열심히 하라더군요. 결혼식장에 들어가서 시어머니로부터 덕담을 듣는 그 타이밍에도 어머님께서는 일도 열심히 오래오래 하고 라는 말을 가장 첫마디로 들었답니다. 결혼식 날에도 일타령을 하는 분이셨는데 평소에는 오죽하셨을까요? 평소 어머님과 나누는 대화라고는 일을 하는 것, 그리고 그렇게 일을 해서 얼마나 버는지에 대한 것들 뿐이었습니다. 승진을 할 때가 되었는데 아직 소식이 없냐는 말을 해가며 평소에는 안 하던 안부 연락을 먼저 하는 경우도 많았고요. 승진이라도 정말 했다고 하면 아주 좋아라며 난리를 떠셨죠. 그러다 급 정색을 하면서 돈을 아끼라고 혼수를 두곤 하셨고요. 이 모든 것들이 주제넘는 어른의 잔소리인 것만 같아서 듣기 싫은 적도 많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어머님 입에서 일 얘기가 나올 때마다 화딱지가 날 정도이기까지 했죠.
하지만 이런 어머님을 영 이해하지 못하는 건 아니었어요. 제가 시어머니께 다달이 용돈을 보내드리고 있는 장본인이었거든요. 결혼 전까지만 하더라도 여유가 없으시니 검소하게 그리고 큰돈을 만져보지도 못하며 형편대로 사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니 결혼을 하면서도 그 오래전부터 웬만한 건 제가 절반 이상 지분을 부담했을 정도로 돈을 썼죠. 집을 해가는 것도 남편이랑 반반 부담을 했는데 막판에 남편이 돈이 모자른다고 하길래 제가 급하게 친정에서 돈을 빌리기까지 했었고요. 그 바람에 지금 사는 집도 제 명의랍니다. 당연히 결혼하고 생활비 관리는 제가 했고 결혼하고 2달 정도 지나자마자 시어머니가 용돈을 요구하길래 그때부터 지금껏 다달이 적게는 30만 원에서 많게는 100만 원까지 쥐어드렸어요. 평상시에는 적게 보내드리는데 생신이나 특별한 경조사라도 있으면 더 챙겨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님이 그걸 원하셨으니까요. 그리고 그때부터였어요. 어머님의 씀씀이가 갈수록 커지기 시작한 게 말이죠. 형편이 좋지 못한 분이니 제가 용돈을 드리면 그걸 최대한 아껴가면서 알뜰하게라도 쓸 줄 알았습니다. 그러니 처음에 용돈을 당당하게 요구하실 적에도 알아서 어련히 잘 쓰려나 싶어서 노약자 거두도 용돈을 드렸죠. 하지만 이게 참 갈수록 부담스럽고 또 화가 나더라고요. 시어머니의 태도를 옆에서 보고 있자니 말입니다. 받는 용돈이 부족하다는 소리도 아낌없이 뱉어내셨고요. 아이를 하나 둘 더 낳고 키우며 나가야 하는 돈이 너무 많아져 저희 집안 가계부를 쪼는 와중에도 어머님은 당신 용돈 타령을 하셨어요. 부담스럽다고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도 제가 같이 돈을 벌어오지 않냐는 이유를 들먹이며 나몰라라 하셨답니다. 그러니 지금까지 세월이 15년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머님은 단 한 달도 빼먹지 않은 채 용돈을 받고 계시네요. 지금껏 어머니께 보낸 금액만 하더라도 적은 돈은 분명 아니고요. 그러다 제가 올 초부터 시어머니 길들이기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도저히 이대로는 평생 살지 못할 것 같았거든요. 아이들은 자꾸 더 커가고 곧 있으면 대학도 들어가야 할 텐데 시어머니가 한두 푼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매달 본인 꼴리는 대로 달라고 보채기만 하니까 걱정이 태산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금전적인 부담감 때문에 힘들기도 했네요. 남편이랑 제가 정년보장이 되는 직장이 아니어서 이런 걱정을 할 수밖에 없었고 먼저 남편과 상의를 했습니다. 아주 오랜 시간을 말이죠. 코로나가 터지면서는 언제 잘릴지 모른다는 부담감이 더 커져서 남편을 더 적극적으로 설득해 왔고요. 그렇게 저희는 얼마 전부터 시어머니께 드리는 용돈을 20만 원으로 줄였어요. 지금도 절대로 작은 돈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아이 둘을 키우는 4인 가정에서 시부모님 용돈으로 이만큼이면 할 만큼 하는 중이다 싶었습니다. 저희 부부 결혼하며 아무런 금전적 도움도 주질 않으신 분들이셨는데 다달이 20만 원을 보내드리는 것이라면 자식도리는 다 한다 싶었던 거죠. 그렇게 금액도 대폭 줄였고 더 이상 있는 대로 퍼줘가면서 살 수 없으니 받는 돈은 최대한 아끼며 쓰시라 진심으로 충고도 드렸어요. 당연히 시어머니 표정은 똥 씹은 표정 마냥 좋지가 못했지만 별 수 없었습니다. 아름다운 거절은 없듯이 이 정도는 제가 감당해야 하는 몫이다 싶었죠. 그래서 어머님이 얼만큼 기분 나쁜 티를 내던 말던 크게 상관하지도 않았고 오히려 뜻을 굽힐 일이 없다는 단호한 표정만 지어 보였습니다. 그렇게 시작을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때부터 어머님이 세지기 시작했답니다. 불필요한 일을 만들어가면서 돈을 타내려고 하기 시작한 거예요. 갑자기 멀쩡하던 밥솥이 고장이라면서 밥솥 살 돈을 달라고 하질 않나. 평소에는 전자파 나온다는 소리를 해가면서 전자레인지를 잘 쓰지도 않더니 갑자기 집에 있는 전자레인지를 새 걸로 바꿔야겠다면서 새 걸 살 돈을 달라고 하기도 하셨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용돈을 받으면 그걸로 모아다가 필요한 걸 사라며 당연히 거절을 했죠. 아껴 쓰시라고 용돈을 드리는 거니 더 달란 말 좀 그만하라고 신세타령도 했습니다. 시부모님 잘못 만나 내가 이날 이때껏 내 부모도 아닌 분들께 얼마나 갖다 바치고 있는 거냐면서 힘들어 죽겠다 하소연도 한참을 해봤어요. 이렇게라도 하면 조금이라도 우리 돈 쓰는 걸 아까워해 주실 줄 알고요. 하지만 그런 반응은 잠시뿐이었어요. 당신 아들한테는 돈 달란 말을 한마디도 안 하면서 제 앞에서는 돈 없단 소리를 잘만 하고 사는 것이 정말 미워 죽겠었습니다. 남편이 생활비는 괜찮냐 물어보면 니들이 그렇게 고생해서 벌어 나오는데 이 정도면 충분하지 라며 이해심 많은 티를 내곤 하셨는데요. 제 앞에서만 서면 돈이 더 필요하단 말을 반복해가며 저를 힘들게 하셨죠. 이중적인 태도 때문에 저는 더 승질이 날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하지만 얼마 전 어머님의 생신날이 찾아왔을 때 제가 큰 실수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어머님이 어떤 분이신 줄을 안다면 생신 때에도 그냥 어영부영 넘어갔어야 했는데 제가 실수를 하고 오지랖을 부린다면서 어머님께 선물을 사드리겠다고 해버리고 만 것이었죠. 제 딴에는 어머님이 그간 저한테서 돈 문제로 쓴소리를 많이 들으셨기 때문에 적어도 생신 때만큼은 사고 싶은 걸 사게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1년에 한 번이었고 용돈을 줄이는 처음 맞이하는 생신이었으니까요. 평소에 살 돈이 필요하다면서 꺼내셨던 제품들이 커피포트, 에어프라이기 같은 것들이었기 때문에 저렴한 걸로 시부모님께서 쓰실 용도로 10만원에서 많게는 15만원으로 가격을 잡았습니다. 그리고는 당연히 어머님이 그중 하나를 사겠다 하실 줄 알고는 사고 싶은 걸 사드리겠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며칠 전에도 에어프라이기 타령하셨던 분이셨기에 말이죠. 그리고는 어머님 생신 전날 타이밍이 좋게 주말이어서 제가 어머님 댁으로 갔어요. 그리고는 같이 선물을 사러 나갔습니다. 돈을 보내드리려 했는데 어머님이 혹시나 돈을 더블로 부를까 싶었던 마음에 제가 직접 찾아가 결제를 할 참이었습니다. 그렇게 같이 집을 나섰는데 제가 차가 없는데 어머님이 택시 타령을 하더라고요. 너무 힘들어서 지하철로는 이동을 못한다고 말이죠. 처음엔 욱했으나 일단 참았습니다. 그리고는 알겠다고 하고 같이 택시를 탔는데 글쎄 종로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 먼 강동구에서 종로를 말입니다. 택시비가 벌써 후덜덜하게 나오는 와중이었고 제 마음은 이미 너덜너덜해졌어요. 종로로는 뭐 때문에 가려고 하나 싶어서 혹 그 주변에 있는 무슨 시장이라도 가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요, 어머님이 저를 엄한 곳으로 이끌더라고요. 보석 상점이 가득한 거리로 말입니다. 저도 처녀 시절에 그 주변에서 영어학원을 다니면서 보석 상점이 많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자꾸만 그 거리로 저를 데려가려는 듯이 택시 기사님을 향해서 기사님 저쪽으로 더 가서 내려주세요 라고 하길래 진짜 이러다 보석 하나를 사달라고 하는 것이 아닐까 싶어 긴장이 되었네요. 그리고 급기야 보석 상점 앞에서 보란듯이 여기에요! 라고 대답을 하시는 순간 속으로 얼마나 똥줄이 탔는지 모릅니다. 가지고 싶은 걸 사드리겠다고 한 그 말 실수 한마디 때문에 어머님이 나를 보석 상점으로까지 이끄셨구나 싶어 뒷골이 무진장 땡겼죠. 그리고 그날 저는 당당하게 보석 상점 안으로 들어가서 자신이 집에서 챙겨 나온 금을 꺼내드는 시어머니를 지켜만 봤습니다. 어머님은 집에서 챙겨온 아주 조그마한 금반지를 꺼내들더니 그거랑 다른 금을 같이 녹여서 새로운 반지 하나를 만들어달라 요구하더라고요. 미리 조사라도 해온 건지 저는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어머님은 디자인까지 미리 핸드폰으로 사진까지 찍어뒀던 걸 직원에게 보여주며 주문을 했어요. 순식간에 디자인 상의가 완성이 되었고 저는 그날 무려 109만원어치를 결제하고 말았습니다. 살떨리는 상태로 카드를 내밀었고 6개월치 할부로 결제를 하는데 저도 모르게 제 옆에서 다른 반지를 구경하던 시어머니의 뒤통수를 째려보게 되더라고요. 당연히 부담스러워서 100만 원이요? 라며 거절의 뉘앙스도 대놓고 뱉어냈지만 어머님은 듣질 않으셨고 원하는 거 다 사주겠다더니만 라며 오히려 치사하단 말씀을 하셨어요. 앞에서 직원까지 나서서는 시어머니가 대접을 잘 못 받으시네 어쩌네 하며 어머니 편을 드니까 저는 분위기에 휩쓸려 등신 호구같이 그걸 결제해버리고 만 것이었습니다. 가게를 나오며 바람이 꽤 차가웠거든요. 근데 전 피부보다도 제 심장이 더 차갑게 얼어붙는 것 같았어요. 더욱이 고맙다는 말조차 까먹은 건지 집으로 돌아가는 길조차 당당하게 택시를 잡아타는 어머님을 보며 저는 이를 바득바득 갈았답니다. 내가 지금 호구처럼 잡혀서 시어머니께 돈을 홀라당 뜯겼다는 걸 그제서야 인지했기 때문이었죠. 그간 용돈 좀 더 달라고 힘들어 죽겠다는 소리를 하셔도 잘 버텨가면서 20만 원씩만 쥐어드리고 있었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돈 100만 원을 긁어버렸다니 저 스스로가 너무 한심하고 바보 같아서 수치심까지 밀려들어오는데 이걸 해결할 방도는 딱 하나뿐이더라고요. 바로 시어머니께 당한 만큼 똑같이 갚아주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것뿐이었어요. 그래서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겼죠. 무슨 코미디 한 편 찍는 것 마냥 시어머니를 상대로 제 딴엔 피해 복수를 감행했습니다. 100만 원의 보석값을 결제해드린 후 저는 이전과는 달리 아주 살갑도록 시어머니께 연락을 취했어요. 보석을 사드렸는데 어머님이 너무 좋아하던 모습을 보니 죄송한 마음이 컸다면서 앞으로는 어머님께서 필요하신 게 있으면 제가 좀 더 제 지갑을 열어서라도 쓰고 베풀며 살겠다 개소리를 시전했죠. 한마디로 마음에도 없는 말이었는데 입에 버터를 발라가면서까지 시어머니께 아부를 떨었던 겁니다. 하지도 않던 아침 인사 전화를 하질 않나, 돈도 필요한 건 없는지 남은 용돈을 묻질 않나, 어머니 입장에서는 제가 갑자기 왜 이러나 싶어서 정신이 나간 줄 아셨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다른 것도 아니고 돈이 더 필요하지 않냐면서 안부 연락을 해오니 어머님도 싫진 않으셨는지 매번 장황하게 대화를 나눠가면서 꼭 마지막엔 돈이 모자란다 소리를 덧붙이셨어요. 그리고 전 침묵을 쌓다 쌓던 중 어머님께 밥을 사달라 했죠. 용돈을 올릴지 말지에 대해서 생활비 내역도 따져보고 어머님이 뭘 더 필요로 하시는지에 대해서 들어보며 서로 많은 대화를 나눠보자면서요. 제 의도가 먹혔는지 어머님은 너무나 행복해하면서 아이고 밥 한 끼는 내가 얼마든지 사주지 라고 하며 당장 약속을 잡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바로 먹고 싶었던 식당이 있었다며 시어머니 집 근처 고깃집을 예약했죠. 소고기집을 예약하면 겁이 난다고 안 나오실까 싶어 일부러 돼지고기집으로 예약을 했고요. 그날부로 저는 단 이틀 동안 미친 듯이 머리를 쥐어짜면서 핸드폰을 만져댔습니다. 저의 작전은 제 모든 친정 식구들을 그 돼지고기 식당으로 부르는 것이었으니까요.
한 사람도 빼먹지 않고 모조리 다 연락을 취했어요. 저희 여동생 부모님은 물론이고 이모들이랑 이모부들까지 가깝게 지내는 사람들만 연락을 먼저 취했는데도 벌써 사람 인원이 10명을 훌쩍 넘기더라고요. 다들 성인인데 한 사람당 1인분씩 먹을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지불해야 할 돼지고기 값만 최소 10인분이 넘어갔고요. 거기에 어린애들까지 더해서 참가를 한다고 하니 추가로 나갈 밥값에 찌개값, 그리고 술값에 냉면 등등 부가적인 음식값까지 나갈 돈 목록이 한가득이었답니다. 너무너무 좋았어요. 작전이 성공적으로 흘러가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약속 당일날 저는 일부러 저희 친정 식구들을 30분 정도 늦게 불러냈습니다. 식당 예약을 인원에 맞게 하기는 했으나 주변 테이블을 비워두기만 할 뿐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식당 예약을 한 줄도 모른 채 식당 장사가 안 되는가 보다 하면서 남의 집 가게 걱정을 하셨고요. 본격적으로 저한테 용돈이 모자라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느라고 입이 닫힐 새도 없이 말을 주절거리셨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대화가 절정으로 흘러가고 시어머니의 입에서 다달이 적어도 40만 원을 줘야 한다는 요구가 튀어나온 순간 우르르 몰려들어왔습니다. 저의 든든한 편들이 말입니다. 하나둘 제 이름을 부르면서 저 멀리 입구에서부터 걸어 들어오는데 시어머니의 표정이 파르르 떨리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제 옆에 테이블에 앉다 못해 중간에 나타난 저희 친정 부모님이 저랑 시어머니가 앉아있는 테이블에 같이 앉자 시어머니는 도대체 이게 뭔 일인지를 모르겠다는 듯이 벙 쪄버리셨죠. 그리곤 제 입에서 오늘 저희 어머님이 쏘는 날이니까 드시고 싶은 거 마음껏 드세요. 라는 폭탄 선언을 듣자마자 놀란 가슴을 진정시킨다며 화장실로 주랭랑을 쳐버렸답니다. 도망치는 게 아닌가 싶어 걱정은 했으나 그 이상의 걱정은 필요 없었죠. 제가 벌써 시어머니 쓰는 카드를 제 손에 들고 있었거든요. 바보 같은 시어머니께서 며느리한테 용돈을 더 받으러 나왔다고 신이 나셔서는 제 입에서 돈을 더 드리겠다는 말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혼자 지갑에서 카드를 꺼내셨어요. 그리고는 영수증 위에 카드를 올려놓고 이걸로 결제한다며 마음껏 먹으라 하셨죠. 자신이 카드를 밖에 꺼내놨는지 기억도 못한 채 혼자 마음을 진정시킨다고 화장실로 도망치시는데 뒷모습을 보니 딱 제발 저러서 도망치는 도둑놈 같았습니다. 저도 없는 형편의 어머님께 이런 짓을 하는 게 조금은 죄송스러웠지만 저도 똑같이 이런 상황을 며칠 전 겪었는지라 어머님께 가르쳐드리고 싶었어요. 남의 돈을 쉽게 쓰려 하는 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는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 상대가 다른 사람도 아닌 가족인데 가족의 돈을 쉽게 쓰려 하는 게 얼마나 서로에게 피해를 주는 일인지에 대해서 말이죠.
저희 친정 식구들은 모조리 다 테이블에 자리 잡고 앉아서는 저마다 고기를 주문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직원 3명이 갑자기 붙어나와 주문을 받을 정도로 갑자기 가게가 인산인해를 이뤘고 시어머니는 모두가 주문을 마칠 때쯤에 화장실에서 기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는 곧장 저를 밖으로 불러내셨습니다. 표정이 흡사 화장실 안에서 대성통곡을 하기라도 한 듯이 얼어붙어 있더라고요. 무슨 말을 꺼내려나 싶어 아주 호기심 가득한 표정으로 시어머니를 따라 가게 밖을 나섰는데요. 어머님이 자기 카드를 찾더라고요. 내가 아까 꺼낸 거 있잖아. 그거 돌려줘. 내 카드 돌려달라고. 라고 하며 화를 내 저도 물었습니다. 아니, 저 먹고 싶은 대로 사주신다면서요. 그래서 친정 식구들까지 불러 다 같이 기분 좋게 나눠 먹자고 한 건데 뭐 문제 있나요? 라고요. 어머님은 속이 답답한지 자신의 가슴을 쳐가면서 따졌어요. 아니, 내가 언제 네 친정 식구들을 사준다고 했냐. 내가 너 사주겠다고 부른 건데 네 식구들까지 우르르 데려오면 어떡해. 라고요. 하지만 저도 당당하게 말대답을 하며 시어머님 화를 더욱 돋구었습니다. 그럼 어머님은요? 제가 언제 어머님께 강동구에서 종로까지 왕복으로 택시비를 쏴드린다고 했어요? 제가 어제 어머님 생신 선물로 그달 용돈에 이어 100만원짜리 반지까지 사드린다고 했어요. 서로 다 힘들게 열심히 아껴가며 사는 줄 뻔히 하면서 먼저 돈 100만원 지르며 사치를 저지른 건 어머님이시잖아요. 라고 하면서 울컥하다 못해 열불이 나서 남의 가게 앞에서 소리를 질러가며 질책을 했어요. 왜 너는 하는 짓을 나는 하면 안 되냐는 태도로 억울해 죽겠다면서 말이죠. 카드는 못 돌려주고 약속하신 대로 밥 사주라는 말을 남기고 식당으로 들어왔습니다. 어디 한번 억울하면 따라 들어와 따져 묻기라도 하란 자세로 말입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절대로 식당 안에 들어오지 못하셨답니다. 저희 친정 식구들이 득실득실한 그 식당 안으로 절대 한 발자국도 들어오지 못하셨어요. 제가 본인의 카드로 고깃값을 결제하는 꼴을 밖에서 손 놓고 지켜볼 수밖에 없으셨던 거죠. 그리고 전 저희 친정 식구들과 함께 시어머니 욕을 신랄하게 까면서 그날 돼지고기집에서 무려 130만 원을 결제했답니다. 결제를 하자마자 문자가 어머니께로 날아간 건지 어머님이 저한테 직접 문자를 보내오셨어요. 자기 카드를 들고 와달라고 하더라고요. 더 쓰지 말고 그대로 곧장 집으로 갖다 놔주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저는 경비가 아까우니 필요하면 어머님이 들고 가시라는 말을 남긴 채 곧장 어머님 카드를 저희 집으로 가지고 갔답니다. 이렇게 저는 시어머니가 한 것처럼 똑같이 20만 원이 좀 더 넘는 금액을 더 써가면서 시어머니께 같은 방식으로 복수를 해냈고 성공적으로 끝이 났답니다.
저희 어머님은 100만원 긁은 거 가지고서 130만원으로 갚아내는 저의 능력에 감탄과 두려움을 느낀 건지 그날부로 쭉 자신의 용돈에 대해 입을 아끼셨습니다. 당장 20만원이라도 받고 있는 것에 만족을 해야 한다는 걸 이제서야 깨우친 것이었죠. 그 덕에 저도 시어머니한테 더는 돈 빨려나갈 걱정을 잠시라도 접어둘 수 있게 되었답니다. 정말 지긋지긋했는데 이제서야 시어머니의 그 입을 다물게 해드릴 수 있게 되었네요. 더는 어머님이 멀쩡한 가전제품을 새로 사야겠다 하면서 주접떠는 연락도 하지도 않고 계시고요. 저한테 함부로 돈을 달라 했다간 그 배로 자신의 돈을 써야 할지 모른다는 부담감 때문인 건지 시어머니는 결혼 이래 최초이자 가장 오래도록 저에게로부터 멀리 거리를 두고 계시답니다. 어색했던 결혼 초에도 용돈 달라는 문제로는 꼭 주기적인 연락을 먼저 하셨는데요. 이젠 생각을 달리 하기 시작한 건지 침묵을 택하기 시작하셨어요. 덕분에 저의 마음은 어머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게 되어 그 어느 때보다 평온한 상태랍니다. 진작에 돈 가지고 어머님을 겁줬어야 했는데 결혼 15년 차인 이제서야 이리 복수를 감행해본 저를 반성하면서 앞으로는 덜 소심해하며 더 대담하게 시어머니를 다뤄야겠다 맹세했네요. 어머님 덕분에 그날 저희 친정 식구들은 뱃속에 기름칠 해가며 잘 먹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도 안부 인사 전해달라 하는데 이 자리를 빌어 모두의 앞에서 감사 인사를 전해드려요. 덕분에 고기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